오늘 아이디어 개발품은 가족들 간의 목소리와 관련된 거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오늘의 아이디어를 찾아온 곳은 일산의 한 가정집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팡팡 아이디어 열전입니다.
원하는 건 다 해주고 싶은 딸바라기 엄마 김소희 씨, 그리고 딸 이서경 어린이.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이디어 개발품 소개를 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아이가 너무 귀여워요. 몇 살이에요?
네 살.
네 살. 아, 너무 보기가 좋은데 오늘 아이디어 개발품이 가족의 목소리와 관련된 거라고 제가 살짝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어떤 건가요?
가족의 목소리와 관련된 건데 지금 서경이가 노는 거 보시면 찾으실 수 있어요.
어, 그래요?
네.
한번 우리 그럼 같이 놀아볼까?
서경이는 놀 때 주로 뭘 하나 봤더니 책을 유난히 좋아한다는데요.
어, 이거 언니가 읽어줄까?
아니요.
그러면? 어? 이게 뭐야?
책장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아무리 봐도 도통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서경이가 좀 알려줄래요? 책을 갖다 대자
피노키오.
어? 목소리가 나오네요.
제페토 할아버지가 나무 인형을 만들어요. 이거 서경아, 책 어떤 책 할까?
힘들어요.
어, 좋아. 그래. 좋아.
이렇게 책에 스티커를 붙여주고요.
네, 붙이고.
녹음 버튼을 누르는데요.
엘이디가 깜빡깜빡하면 녹음을 시작하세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내 구두는 어딨어? 여기 스티커를, 녹음한 스티커를 대면 제가 없을 때도 서경이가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내 구두는 어딨어? 어휴, 멍청한 신데렐라. 책을 읽어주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잠깐 제가 맞벌이를 할 때가 있었는데 그동안에 집에 책을 읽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좀 따뜻한 분위기로 책을 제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예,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티커별로 목소리를 저장할 수 있는 기능으로
고슴도치가 기어올라요. 엄마 고슴도치도 따라올라요.
엄마 목소리는 물론 아빠 목소리도 가능하고요.
우리 아빠 정말 멋져요. 꿀 샅샅이 뒤지실 거예요? 당연하지.
녹음만 한다면 손쉽게 원어민도 만날 수 있겠는데요.
Spot goes to the park. Oops! Where did the ball go?
작은 선물로 제 목소리도 한번 녹음해봤습니다. 저는 마음을 담아 하트 스티커를 붙였고요. 제가 읽어줄 책은
미녀와 야수. 그렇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어서 오시오. 제가 야수에게 가겠어요. 끝.
안녕, 아빠.
언제든지 엄마 아빠 목소리를 만날 수 있으니 아이의 책 읽기 습관이 저절로 길러지겠는데요.
하나도 안 무서워.
어? 이거 누구 목소리예요?
나.
숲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어요.
네, 저도 이렇게 작은 선물을 해봤는데요. 잠들기 전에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동화책은 아이들의 창의력 향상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아이들에게 책을 읽을 수 있게 도와주는 오늘의 개발품, 그 개발자를 한번 만나볼까요?
아이디어를 찾아온 곳은 서울시 양천구의 한 업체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어- 스티커만 대면 목소리가 나오는 아이디어 개발품. 어떤 원리인지 궁금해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내 구두는 어딨어?
아이디어 개발품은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탑재해 십 분 분량 책 기준으로 최대 오백 권까지 녹음할 수 있고요. 음향기기나 컴퓨터와 연결해서 교육기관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죠. 작년에는 품질을 넘어 사회적 기업가로 인정받은 김지영 개발자. 책 읽기를 접하기 힘든 아이들을 위한 재능 기부가 곁들여졌기 때문이라죠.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귀여워.
만 오 세 정도가 되면은 인성과 감성이 거의 완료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따뜻하게 엄마 아빠 육성으로 많이 들려주셔서 건강한 가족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만나본 아이디어 개발품 어떠셨나요? 오늘 만나본 아이디어는 이 따뜻한 감성까지 느껴지면서 뭔가 부모님의 마음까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 마음까지 더욱더 훈훈해지는데요. 지금까지 일상 속에 행복을 더해주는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리면서 저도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다음 주에도요, 팡팡 터지는 아이디어는 계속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흔히 교육의 가장 좋은 방법으로 독서를 많이들 꼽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오늘부터 하루에 한 번 책 읽는 습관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